미스터트롯3 김용빈, 부모님 둘러싼 감춰진 진실. 3살 아들 떠나보낸 부모, 성공한 아들 찾는 이유는? 충격적인 가족사 논란, 엇갈린 과거와 재회 가능성은? 화려한 조명 아래 감미로운 목소리로 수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트로트 가수 김용빈. 미스터트롯3 우승 이후 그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고 가는 곳마다 팬들의 환호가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빛나는 성공 뒤에는 어린 시절 깊은 상처와 아픔으로 얼룩진 가슴 시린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부모로부터 버려지고 홀로 남겨진 그를 따뜻하게 품어준 것은 다름 아닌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세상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할머니의 헌신적인 사랑과 트로트를 향한 뜨거운 열정은 김용빈이 가수의 꿈을 키우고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음악은 단순한 재능이 아닌 그의 운명이었고 동시에 상처 입은 영혼을 위로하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할머니의 품 안에서 트로트 음악을 들으며 자란 그는 자연스럽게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고 할머니는 그의 꿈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노래대회에 참가시켰고 어린 손자의 재능을 알아본 사람들의 감탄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일찍이 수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었고 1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자신의 앨범까지 발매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김용빈에게 쏟아진 과분한 관심과 기대는 감당하기 힘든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박수갈채를 받는 순간에도 그는 또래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노는 평범한 일상을 그저 부러워할 뿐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춘화, 태진아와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며 트로트의 정통성을 익혀야 했고 동화책 대신 악보를 보며 성장해야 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 대신 연습실에서 홀로 마이크를 잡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20대가 되었을 때 김용빈은 예기치 못한 깊은 고통에 직면하게 됩니다. 너무 일찍 어른이 되어야 했던 그는 공황장애, 강박증, 그리고 깊은 우울증에 시달리며 더 이상 무대가 꿈이 아닌 공포의 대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결국 그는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고 많은 이들은 그의 행방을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그 7년은 단순한 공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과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2020년 김용빈은 KBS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다시 대중 앞에 섰습니다. 그의 복귀 무대에서 부른 엄마의 노래는 그의 불안한 듯 떨리는 목소리와 깊은 상처를 담은 눈빛에도 불구하고 듣는 이들의 심장을 강렬하게 울렸습니다. 그 순간 관객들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 그 자체라는 것을. 무대가 끝나자 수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고 댓글에는 이 사람의 진심이 느껴진다, 진정한 트로트란 이런 것이다 라는 감탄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감동적인 순간 그의 곁에는 가장 보고 싶었던 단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험난한 인생을 묵묵히 지켜주었던 유일한 가족, 그의 할머니는 이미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가 다시 무대에 서기까지 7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지만 정작 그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던 할머니는 안타깝게도 그 곁에 없었습니다. 김용빈은 무대에 설 때마다 할머니가 듣고 계신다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노래에는 이제 할머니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깊게 배어있고 그것이 그의 무대를 더욱 깊고 진정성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족은 오직 저를 길러주신 할머니뿐이에요. 그의 짧은 한마디에는 그의 파란만장했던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참가자가 아닌 자신의 삶의 모든 희로애락을 온몸으로 노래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화려했던 데뷔, 깊었던 침묵, 그리고 다시 돌아온 무대, 이 모든 순간들이 그의 삶의 한 조각이었고 그는 그 모든 것을 노래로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3분 우승 이후 김용빈의 이름은 대한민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감동한 수많은 팬들은 그의 노래가 담고 있는 드라마틱한 스토리에 더욱 깊이 빠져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극적인 성공 스토리 속에서 한 가지 풀리지 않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친부모는 왜 지금에서야 그의 앞에 나타난 것일까요? 그가 7년 동안 깊은 고통 속에서 방황할 때 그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김용빈이 마침내 무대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하자 그의 친부모는 갑자기 그의 삶에 다시 발을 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은 진정한 후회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돈과 명예를 쫓는 계산된 행동일까요? 김용빈은 3살 때 부모가 이혼한 후 줄곧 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이후 20대가 될 때까지 그는 부모로부터 어떠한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025년 미스터트롯 3분에서 김용빈이 우승한 직후 그의 친부와 친모는 각각 그에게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그래도 다시 만나고 싶다. 이것이 그들이 보낸 메시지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7년 동안 김용빈이 공황장애와 우울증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낼 때 그의 부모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가 생계를 위해 전국을 돌며 12살 때부터 행사 무대에 올라야 했을 때 그의 부모는 왜 그를 지켜보지 않았을까요? 그를 키우고 보살핀 것은 오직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심지어 그의 가장 빛나는 순간조차 함께하지 못했던 할머니를 향한 그의 사무치는 그리움이 그의 음악을 더욱 깊고 진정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의 부모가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이 과연 진정성이 있는 행동일까요? 일각에서는 그의 부모의 갑작스러운 등장이 그의 폭발적인 인기에 따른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3분 우승 직후 김용빈의 행사 출연료는 단숨에 2,500만 원 이상으로 급등했고 방송 3사에서는 그를 섭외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CF 계약 건수 또한 10건 이상 성사되었으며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는 등 그는 2025년 상반기 가장 핫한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이러한 성공의 정점에 나타난 시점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의 부모는 그를 진심으로 그리워했기 때문에 돌아온 것일까요? 아니면 이제 성공한 아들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돈과 명예를 쫓는 것일까요? 이러한 상황에 대해 김용빈의 팬들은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인터뷰에서 남긴 가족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게 가족은 오직 저를 길러주신 할머니뿐이에요 라는 한마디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와서 나타나다니 뻔한 의도다. 그의 진짜 가족은 할머니뿐이었다. 용빈 씨를 돈줄로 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길 바란다며 그의 부모를 향해 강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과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부모인데 용서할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 후회하고 있다면 이제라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용빈 본인은 이 문제에 대해 아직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그는 자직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짧게 언급했을 뿐입니다. 그의 주변 인물들은 더욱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측근은 김용빈 씨는 마음이 굉장히 여린 사람이다. 부모님의 연락을 받고 깊이 고민하고 있지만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라고 전했습니다. 한가요 관계자는 부모님이 정말로 진심이라면 지금이라도 돈과 명예가 아닌 진정성 있는 태도로 다가가야 할 것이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과연 김용빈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를 버렸던 부모를 용서하고 다시 가족으로 받아들일까요? 아니면 과거의 깊은 상처를 기억하며 부모와 거리를 둔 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까요? 혹은 부모와 최소한의 관계만을 유지하며 진정한 가족이었던 할머니를 영원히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까요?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아픔을 딛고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소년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 그리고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정말로 그를 사랑해서 돌아온 것인지 아니면 성공한 아들의 후광을 기대하는 것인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김용빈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아끼는 수많은 팬들이 그의 곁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으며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김용빈은 자신의 선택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이고 그 길에서 그는 더욱 강하고 빛나는 존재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김용빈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극적입니다. 3살 어린 나이에 부모에게 버려지고 할머니의 따뜻한 보살핌 아래 성장했지만 어린 시절부터 감당해야 했던 무대의 무게는 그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화려한 수식어 뒤에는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고 그는 7년 동안 무대에서 사라져야 했습니다. 2020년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다시 돌아온 그의 목소리는 더욱 깊고 절절했습니다. 할머니를 향한 그리움과 사무치는 감정은 그의 노래에 고스란히 담겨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스터트롯3분 우승이라는 영광을 거머쥐며 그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성공 뒤에는 또 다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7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친부모가 그의 성공 이후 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뒤늦은 후회일까요? 아니면 성공한 아들의 명예와 재력을 탐하는 계산적인 행동일까요? 김용빈의 부모는 그가 3살 때 이혼했고 이후 그는 줄곧 할머니 손에서 자랐습니다. 20대가 될 때까지 부모로부터 어떠한 연락도 받지 못했던 그는 미스터트롯3분 우승 직후 친부와 친모로부터 각각 연락을 받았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그래도 다시 만나고 싶다는 그들의 메시지는 김용빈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7년 동안 그가 공황장애와 우울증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낼 때, 생계를 위해 어린 나이부터 전국을 돌며 행사 무대에 오를 때, 그를 키운 유일한 가족이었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제야 나타나 미안하다고 말하는 부모의 행동을 과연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김용빈의 현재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미스터트롯3분 우승 직후 그의 행사 출연료는 2억 5천만 원 이상으로 급등했으며 방송 3사의 섭외 경쟁은 치열합니다. CF 계약 건수 또한 10건 이상 성사되었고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는 등 그는 2025년 상반기 가장 핫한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부모가 그의 삶에 다시 발을 들이려 하는 시점이 이러한 성공의 정점이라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석연치 않게 느껴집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가족은 할머니뿐이었다. 이제 와서 나타나는 의도가 뻔하다. 용빈 씨를 돈줄로 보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격앙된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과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부모이니 용서할 기회를 줘야 하지 않겠느냐며 조심스러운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용빈 본인은 이 문제에 대해 아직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측근들은 그가 마음이 여린 사람이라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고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가요 관계자는 부모가 정말로 진심이라면 지금이라도 돈과 명예가 아닌 진정성 있는 태도로 다가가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김용빈을 키운 할머니가 생전에 상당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미용실을 운영하며 수십 년간 경제적 기반을 다져온 할머니는 김용빈이 어린 시절부터 안정적으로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습니다. 그의 미래를 위해 상당한 금액을 저축해 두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즉, 김용빈이 부모 없이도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든든한 토대를 마련해 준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모가 다시 돌아오려는 행동은 더욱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김용빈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부모를 용서하고 다시 가족으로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아팠던 기억을 뒤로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혹은 최소한의 관계만 유지하며 할머니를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 것인지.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성장 드라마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용기를 선사했습니다. 그의 부모가 진정으로 후회하고 돌아온 것인지, 아니면 성공한 아들의 후광을 바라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김용빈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수많은 팬들이 있으며 진심으로 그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들이 곁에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자신의 선택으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갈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그는 더욱 강하고 빛나는 존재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 덕분에 트렌드 뉴스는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트렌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뉴스였습니다.